Haleluya.
할렐루야.
Eh, terima kasih.
성가대 감사합니다. 오늘은 닭의 울음소리, 주님의 시선이 머문 그 새벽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과 육십육 장, 아, 육십육 절에서 칠십이 절입니다. 주님의 수제자인 베드로에게는 잊을 수 없는 날이 있었습니다. 그날 새벽 베드로는 칼을 들었다가 칼집에 꽂았습니다. 몇 시간 전만 해도 절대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라며 장담을 했었죠. 그는 삼 년간 숱한 기적을 직접 목격을 하고 주를 따른 제자입니다. 심지어 물 위를 걷기도 했고 놀라운 신학 고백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그는 세 번이나 주를 부인하고 닭이 울었던 것입니다. 그의 세 번 부인은 인간의 연약함을 여실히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실패의 끝에 울려 퍼진 닭의 울음소리는 어떤 소리였습니까? 그것은 단순한 가축의 울음이 아닌 하나님의 메시지였습니다. 이 시간 오늘 본문이 주시는 교훈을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근대지, 말씀보다 우리가 앞서갈 때 실패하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보다 앞서, 앞서갈 때 실패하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직전에 주님이 베드로에게 말씀으로 경고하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 사단이 밀 까부, 까부르듯 하려고 너희를 청구하였으나 라고 말씀합니다.
사단의 실제적인 공격이 있을 것을 보시고 미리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어서 삼십사 절에 베드로가 주님을 부인할 거라고 예언을 하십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 절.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마태, 누가, 요한과 달리 마가는 이 장면을 정확히 기록을 합니다. 훗날 베드로는 마가를 내 아들 마가라고 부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삼 절 참조하십시오. 아마도 마가가 베드로한테 그날 밤 상황을 자세히 들었겠죠. 그래서 마가를 내 아들 마가라고 했던 것이죠. 충, 충분히 가까운 사이였다는 것입니다. 여기 닭은 알을 낳는 암탉과 달리 헬라어로 알렉토르라고 하는데 이것은 수탉입니다. 즉 수탉은 멀리 울려 퍼지는 울음소리를 내는 것이죠. 암탉은 그냥 알을 낳을 때만 울죠. 그러나 수탉은 멀리 울려 퍼지는 울음소리를 냅니다. 새벽에 울려 퍼지는 울음소리를 냅니다. 이 닭은 창조 질서에 순종을 해서 하나님이 정한 시간표대로 운 것입니다. 닭이 말씀에 순종한 존재였던 반면 베드로는 어떠했습니까? 베드로는 하나님 말씀보다 자기 확신이 앞섰던 제자였습니다.
베드로는 하나님 말씀보다 자기 확신이 앞섰던 제자였습니다. 그는 나는 죽어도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며 장담합니다. 그러나 기도하지 않던 베드로는 환난이 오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검은 들었어도 말씀을 놓쳤고 감정은 있었지만 통찰은 없었습니다. 결국 주님의 예언대로 그의 신앙은 무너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기도 없이 내 판단대로 결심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기도 없이 내 판단대로 결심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말씀보다는 내 논리를 앞세우면서 확신에 차곤 합니다. 그러나 말씀 앞에서 자신을 내려놓아야만 끝까지 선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실패는 자기 확신 안에 있지만 견고함은 말씀 안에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확신은 실패를 가져와도 말씀을 의지하면 견고하게 됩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베드로가 실패했을까요? 말씀 앞에 자기를 낮추지 않아서입니다. 우리가 말씀 앞에 자신을 내려놓지 않으면 처참하게 실패하고 맙니다. 자기 확신은 자신이 잘났다라고 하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자기 확신은 경건의 모양을 나타낼지라도 능력은 없는 것입니다. 기도 없는 열심, 말씀에 근거하지 않은 신념은 쉽게 무너집니다. 기도 없이 장담하는 신앙은 넘어짐의 지름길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큰 돼지. 주님의 시선과 마주쳐야 회개 역사가 일어납니다. 주님의 시선과 마주쳐야 회개 역사가 일어납니다. 주님의 시선과 마주쳐야 회개 역사가 일어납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칠십이 절을 보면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그 말씀하심이 생각이 되어 생각하고 울었더라. 닭의 울음소리가 베드로의 심장을 찔러 회개의 문을 연 것입니다. 그 울음소리가 베드로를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깨닫게 만든 것이죠. 그러나 닭의 울음소리와 함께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주님의 시선이 베드로와 마주쳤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무엇이 더 중요하다라고요? 주님의 시선이 베드로와 마주쳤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를 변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 절 하반절에 보면 방금 말할 때에 닭이 곧 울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 육십일 절을 보면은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라 하심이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라고 말씀합니다. 그가 닭 울음소리를 생각하게 된 데에는 주님의 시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쏘아 붙이듯이 째려보고 분노하고 저주하는 시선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자비와 사랑이 가득한 눈빛으로 베드로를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자비와 사랑이 가득한 눈빛으로 베드로를 바라보셨던 것입니다. 그 눈빛을 보는 순간 베드로가 주님이 하신 예언을 기억한 것이죠. 아, 내가 지금 주님을 부인한 것이구나 라고 깨닫게 됩니다. 반면 주의 사랑을 끝까지 외면한 가롯 유다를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기회를 계속 줘도 그는 주님의 눈 속에서 사랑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창세기 육 장 팔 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 사랑을 외면하고 마음이 완고해진 결과 어떻게 됩니까? 성령의 감화 감동이 아닌 스스로 뉘우치는 데에 그치고 맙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 절과 오 절을 보게 되면 스스로 뉘우쳐라는 구절이 나오고 또 스스로 목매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뉘우쳐, 스스로 목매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시선은 정죄가 아닌 회복을 바라시는 사랑인 것입니다. 그 자비로운 눈빛을 보자 베드로의 귀에 닭 울음소리가 들려옵니다. 그 순간 주님이 하신 말씀이 떠오르자 그는 밖에 나가서 통곡을 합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은 실패한 소, 우리를 내치지 않으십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은 실패한 우리를 내치지 않으십니다. 자비의 시선으로 우리를 회개하도록 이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드로가 우는 그 순간은 끊어진 습기가 공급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내 속에 바위가 깨어져서 가루가 되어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흙이 생기고 습기가 흐르게 되는 것입니다. 하루를 깨우는 닭 울음소리에 베드로의 혼돈이 정리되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닭 울음소리 같은 순간이 올 것입니다. 그것은 실패의 종소리가 아닌 회개를 권고하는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깨어서 일어나는 자가 바로 참 제자인 것입니다. 믿음은 과거가 아닌 오늘 이 순간의 순종으로 증명이 되게 됩니다. 믿음은 과거가 아닌 오늘 이 순간의 순종으로 회개가 아니, 증명이 되게 됩니다. 이 순간의 순종으로 증명이 되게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알아들을 수 있게끔 말씀하십니다. 그러한 회복의 신호가 올 때에 여러분들 모두 회개의 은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 큰돼지, 사랑이 회복이 될 때 비로소 사명도 회복이 됩니다. 사랑이 회복이 될 때 비로소 사명도 회복이 됩니다. 닭은 하나님이 정한 자연 법칙에 순종하여서 하루를 깨웠습니다. 반면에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불순종하여서 과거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신 후에 베드로는 어디로 갔습니까? 디베랴 바다로 돌아갔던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이 부활 후에 만나고자 하셨던 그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기도하지 않았던 베드로는 다시 어부의 자리로 향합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삼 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매 그와 같습니다. 이처럼 부분적인 순종은 결국 과거로 돌아가게 만듭니다.
부분적인 순종은 세상으로 돌아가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말씀에 부분적으로 순종을 했지만 기도는 없었습니다. 부활의 감격은 있었지만 사명의 자리에는 머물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때 주님은 그곳까지 다시 찾아오셔서 베드로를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세 번이나 물으십니다. 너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말이죠. 세 번 부인한 베드로에게 세 번 사랑을 확인하면서 물으신 것입니다. 세 번 부인한 베드로에게 세 번 사랑을 확인하면서 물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주님이 두 번 무조건적인 아가페 사랑을 물으십니다. 이렇게 주님이 두 번 무조건적인 아가페 사랑을 물으십니다. 이때 베드로가 두 번 다 필레오, 필레오는 우정이란 뜻이죠. 필레오의 사랑으로 답했습니다. 예수님은 아가페의 사랑을 물으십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두 번 우정의 사랑, 필레오의 사랑으로 답을 합니다. 왜냐, 왜 그랬을까요? 왜 그렇게 답을 했을까요? 왜냐하면 도저히 아가페의 사랑으로 대답할 자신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전처럼 우쭐대고 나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감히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다시 세 번째 필레오 사랑으로 물어보십니다. 주님이 베드로 수준까지 내려오셔서 베드로를 다시 일으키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네가 날 사랑하느냐라고 말씀하시자 필레오의 사랑을 물으신 것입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슬퍼하며 근심합니다. 그는 필레오 우정의 사랑조차도 더 이상 장담하지, 장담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이 세 번 모든 질문에 주님께서 아십니다 라고 그는 덧붙입니다. 겸손히 자신의 한계를 인정을 하고 자기 중심 신앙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겸손히 자기 한계를 인정하고 자기 중심 신앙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이제 그는 주님만을 신뢰하고 온전히 자신을 맡기게 된 것입니다. 이 고백 직후 주님은 베드로에게 다시 사명을 회복시키십니다. 사랑이 회복이 되어야 비로소 사명도 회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베드로는 실패의 자리에서 참 제자로 다시 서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성령의 능력으로 하루에 삼천 명을 회개시키게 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회복은 사랑의 확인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살면서 우리도 실패를 합니다. 그러나 실패는 끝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넘어진 곳에서 일어나도록 은혜를 주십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기억을 할 때 회개가 시작되게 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회개는 다시 사명을 회복하는 첫 걸음이 되는 순간입니다. 말씀을 기억할 때 회개가 시작되게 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회개는 다시 사명을 회복하는 첫걸음이 되는 순간입니다. 닭이 울자 베드로도 울었고 말씀의 씨가 발아해서 자라게 됩니다. 실패한 성도에게 주님이 찾아와서 물으십니다. 너 날 사랑하느냐? 라고요. 겸손과 순종으로 전적인 신뢰로 주님께 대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그러하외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라고요.
아버지의 사랑이 각자 우리 속에서 회복이 되어 마, 마지막 때 저와 여러분이 구속사 말씀의 사명자로 굳게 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복되고 거룩한 주일에 존전에 나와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자주 베드로처럼 내 생각을 가지고 말씀보다 앞서 갈 때가 있음을 고백을 합니다. 기도 없는 열심과 확, 자기의 확신으로 주를 따르려 하지 않았나 돌아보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믿음으로 닭 울음소리 같은 말씀의 깨우침을 듣사오니 다시 한번 깨닫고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침내 사명의 자리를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속이 주를 향한 사랑이 부족한 것을 주께서 아십니다. 그러나 겸손히 주님이 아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다시 사명의 자리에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높이 받들어 감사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